안녕하세요. 2024년 이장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.
나는 태생부터 이장, 김, 이, 장. 이장회의가 있어 참석했는데 경영체법이 개정되었다고? 예, 뭐가 바뀌었는지 확인해봐야지. 벌금, 과태료.
변경된 경영체법을 설명드립니다. 첫째, 거짓이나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 시 500만 원 이하의 벌금과 1년간 농업경영체 신규 등록이 제한됩니다. 둘째, 거짓 또는 부정 자료를 확인 증명한 자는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.
아니, 바빠 죽겠는데 확인서도 적어줬더니 과태료를 내라 해?
이장님, 진정 좀. 추가로 설명드리자면 거짓이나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 시 기존 100만 원 이하 과태료에서 500만 원 이하 벌금으로 상향되었으며 벌금과 병행하여 농업경영체가 직권말소 처리됩니다. 또한 말소된 날로부터 1년이 지나지 않으면 재등록할 수 없습니다. 농업경영정보 말소 시 공익직불금 등 각종 농업정책 보조금 대상에서 제외되어 불이익을 받을 수 있으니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. 신설 규정으로 거짓 부정한 방법으로 자료를 확인 증명한 자에게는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. 경작사실 확인 시 실제 경작 여부 확인이 필요하며 실경작 확인 없이 영농사실 확인서에 사인하시면 안 됩니다. 진짜 농업인에게 더 많은 혜택을 드리고자 개선된 내용이니 이장님들의 도움이 꼭 필요합니다. 또한 이장님들의 피해를 최소화하고자 계도기간을 운영합니다. 24년 2월 17일부터 8월 16일 6개월간 동안 적용되며 1차 적발은 계도이며 2차 적발부터는 과태료가 부과됩니다.
그럼 가짜 농업인이 경영체를 등록할 순 없지.
우리만 믿으라고.
직불금, 세금 감면 등 농업인 정책지원금을 노리는 이른바 가짜 농업인의 농업경영체 부정등록이 근절되어 진짜 농업인 모두 웃을 수 있는 그날까지 노력하겠습니다.